이십구 번 주제부터 보면 <clears throat> 조직 내의 다양한 부서의 기능적인 운영, 그러니까 각각의 부서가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지를 인식을 하면 조직이 여러 문화를 포함할 수 있음을 알 수 있다. 자, 해석을 해볼게요. 조직의 관점에서, 그 다음 여기 중요한 문법이 나오거든. One of the 최상급, 그 다음에 복수명사, 다음에 무슨 동사 온다? 단수 동사 온다. 조직의 관점에서 어떻게 어떤 조직이 많은 다양한 종류의 문화를 포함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가장 매력적인 예시들 중 하나는 투부정사하는 것이다. 뭐 하는 것이냐면 한 조직 내의 다른 부서들의 기능적인 운영을 인식하는 것이다. 엄청 어렵게 얘기하고 있지? 그러니까 어, 어떤 조직이 다양한 문화 유형, 그러니까 다양한 종류의 사람과 그리고 일을 다룰 수 있는지에 대한 가장 매력적인 예시가 뭐냐면 조직 안에 있는 다양한 부서가 있을 거 아니야? 이 다양한 부서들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인식하는 거래. 자, 다시 이 문장이 얘기하는 게 뭐다? 어, 한 조직이 다양한 사람과 다양한 일을 다루는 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조직 안에 다양한 부서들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인식하는 거래요. 그 다음, 한 조직 내의 다양한 부서와 그리고 과는 필연적으로 어떤 주어진 상황을 그들 자신의 편향적이고 편파적인 관점으로부터 보게 될 것이다. 당연하지. 인사과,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그러니까 사람을 뽑는 일을 하는 그러한 부서는 당연히 어떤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이 이 조직에서 같이 일할 만한 사람인지 이런 것들 위주로 본다면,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의 경우 뭐 총무부라든지 아니면 재정부, 돈과 관련된 사람들을 돈과 관련된 부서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볼 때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돈을 최대한 절약시켜 줄 수 있는 사람인지 이런 것들 위주로 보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부서냐에 따라서 어떤 주어진 상황을 자신만의 편향적이고 편파적인 관점에서 보게 되겠죠. 다음 보시면 한 부서와 그리고 그곳의 members, 구성원들은 구성원들은 tunnel vision을 뭐 하게 된다? 터널 시야 현상을 얻게 될 것이다. 근데 터널 시야 현상이 어떤 거냐? disallow 목적어 to부정사 하면은 목적어가 to부정사하지 못하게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 see 보이죠? See A as B 하면은 A를 B로 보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자, 그럼 그걸 합쳐가지고 해석을 해보면 그들로 하여금 상황들을 다른 사람들이 그것들을 보는 대로 보는 것을 어떻게 해주는, 못하게 하는 그러한 터널 시야 현상을 얻게 될 것이다. 다시 해석해 볼게요. 한 부서와 그리고 그곳의 구성원들은 그들로 하여금 상황을 다른 사람들이 이 상황을 보는 방식으로 보는 것을 못하게 하는 그러한 터널 시야 현상을 얻게 될 것이다. 여기까지 됐지? 그러니까 터널 시야. 터널이 뭐예요? 끝으로 갈수록 점점 더 좁아지잖아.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편견 또는 편향적인 관점으로 어떤 것을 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보는 방식으로는 볼 수가 없는 현상을 터널 시야 현상이라고 여기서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는 다른 얘기를 하거든요. 조직의 구조 자체가 또 뭐를 만들어낼 수 있다? 갈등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조직의 어, 어떤 구조의 조직이냐에 따라서 갈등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갈등이 덜 만들어지기도 한다는 거야. 자, 그 다음 보시면 이 문장에서 can have가 동사고 요만큼이 주어가 되는 거야. of라는 전치사의 목적어 이렇게 묶이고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구조가 기계적인지 아니면 유기적인지에 대한 초이스, 선택은 갈등 관리에 심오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 그러니까 그 조직의 구조가 기계적이냐 아니면 유기적이냐에 따라서 갈등 관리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대요. 자, 그러면 기계적인 구조가 어떻고 유기적인 구조가 어떤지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 되겠지. 기계적인 구조는 많은 규칙, 많은 절차들, 그리고 여기까지 됐지? 그리고 의사 결정에 포함되어지는 많은 수준의 관리를 가지는 그러한 수직적인 위계를 가진다. 그러니까 기계적인 구조는 위아래로 의사 결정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유기적인 구조는 본래 네이처이 자연이란 뜻도 있지만 본성, 천성이란 뜻도 있거든. 그래서 유기적인 구조는 본래 더 수평적이고 그리고 그곳에서 유기적인 구조에서 의사 결정은 첫 번째 어떻대? is less centralized. 덜 중앙 집중화되어지고 그리고 조직의 전반에 걸쳐서 퍼져 있다. 그래서 여기도 원래 is spread 해가지고 수동태 동사가 두 개였는데 is가 반복되어지기 때문에 뒤에 있는 is는 생략이 된 거야.